자, 78번이고요. 일단은 그냥 회로 전체 소비 전력을 물어봤기 때문에 저항만 구하시면 됩니다. 합성 저항만 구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일단 합성 저항을 잘 구하는 게 문제인데 A하고 C를 연결했을 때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쭉 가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기 때문에 그냥 그림 그대로 푸시면 돼요. 그러면 A랑 C를 연결했을 때는 위아래 2R, 2R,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R, R이 병렬이니까 2분의 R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직렬이기 때문에 합쳐서 2분의 3R이 될 거고요. 그래서 2R, 2분의 3R, 2R을 병렬로 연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 저항을 구해보면 2R분의 1 더하기 2R분의 1 더하기 3R분의 2의 역수가 될 거고요. 네, 6분의, 그럼 R분의 1이니까 3R분의 5가 될 거고, 뒤집어 엎으면 5분의 3R이 되겠네요. 아, 네. 저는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문제 푸는 것보다 계산하는 게. 자, 그 다음 A랑 B랑 연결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일단 이렇게는 그냥 하나의 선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렇죠? 그리고 나면 A에서 위로 도는 선과 아래로 도는 선이 생기는 거고요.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나서 이렇게 가는 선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A랑 B를 연결했을 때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R가 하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 ER, ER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자리에서 합쳐지잖아요. ER, ER이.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있는 거냐 하면 R, R이 있는 형태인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이 바로 쉽게 정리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A, B는 그냥 직선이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 갈라진 것들이 존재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합성저항을 구해보면요. 얼마가 될 거냐면, 뭐가 이상한데?
맨 앞에 R이 병렬이.
아, 여기 R이 병렬이어야 되는군요. 쏘리. 그래서 이 자리에 R가 하나 병렬로 들어와 줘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선 하나와 위아래로 돌아서 들어오는 선 하나인 거죠. 자, 그럼 결국 ER, ER는 합치면 얼마가 될 거예요? R가 되겠죠? 이건 좀 기억해 두시면 편해요. 똑같은 게 여러 개면 그냥 n분의 R이에요. 그죠? R분의 1, R분의 1, R분의 1이 쭉 더해져서 R분의 N이 되기 때문에 n분의 R이다. 여기도 똑같이 2분의 R가 될 거고요. 그럼 다시 더하면 2분의 3R가 되겠죠.
그리고 병렬이기 때문에 R분의 1 더하기 3R분의 2가 될 거고 그거의 역수니까 또 5분의 3R가 됩니다. 그래서 둘이 저항도 똑같고 전압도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전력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저 그림이 왜 이렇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도 난감한 게 설명으로 쉽지는 않아요. 그냥 직접 이렇게 따라가 보면서 봐봐, 여기서 세 갈래로 갈라졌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세 갈래로 갈라지는 길이 필요한 거지. 그리고 요 두 갈래만 합쳐졌잖아. 그러니까 두 갈래가 합쳐지는 거고, 다시 R, R로 갈라졌다가 합쳐져야 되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저거는 직관적으로 <laughs> 보셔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되셨죠?